자, 쩐의전쟁 주식방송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금주의 급등주 코너에서 금일 소개해드릴 기업은 이 세하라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 세하라는 회사, 네, 제가 금주의 급등주 코너에서 한 종목 한 종목을 <clears throat> 5분 이상 10분 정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네, 그렇게 설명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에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듣고 주식을 하십니다. 그렇죠? 히어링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어떤 기업이 좋다더라, 어떤 기업이 상한가를 간다더라, 이렇게 듣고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절대 주식 투자에서 성공하지 못합니다. 자기 눈으로 보고 분석하고 최종적으로 머리로 판단을 해서 주식을 구매를 해야 됩니다. 피땀 흘려 번 돈을 이렇게 히어링으로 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한 종목 한 종목 제가 설명을 해드릴 때마다 이 기업이 뭘 하는 기업이고 매출액이 어떻고 영업이익이 어떻고 현재 위치가 어떻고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죠? 1,000원짜리가 됐든 1,000원짜리 기업이 됐든 10만원짜리 기업이 됐든, 그죠? 거기에 동의를 하시는 분들은 이 기업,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세하 같은 기업의 주식을 매매하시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또 다른 업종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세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주식 가격은 1,700원입니다. 아니, 뭘 하는 회사인데 주식이 1,700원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하단에 설명해드린 내용을 보면은, 아, 이거 1,700원은 너무 싸구나, 빨리 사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목표가는 한두 달 후에 3,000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이 세하라는 회사는 뭐냐면은 기업의 내용을 이제 금융감독원에서 제가 따온 겁니다. 기업 공시에서 범용 백판지를 만드는 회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백판지? 백판지가 뭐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자, 여러분들과 제가 매일 쓰는 게 백판지입니다. 제가 여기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일 쓰는 골판지와 백판지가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게 뭔지 잘 모르십니다. 골판지는 코로나 19 바이러스로 인해서 택배 많이 시키죠. 택배 포장되어 오는 그런 종이는 골판지라 그러는 거고, 자, 백판지는 뭐냐면은 배달 음식 고급 포장재입니다. 그죠? 배달 음식 여러분들 많이 시켜 드시죠? 그죠? 치킨 이렇게 싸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상자로. 그게 백판지입니다. 고급 포장재, 연말, 연시 또는 명절 때 선물 세트, 그거 다 백판지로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주위에서 사용하는 뭐 초코파이 박스, 뭐 오레오 박스, 이런 것들이 다 백판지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세하라는 회사가 뭘 하는 회사인지는 아시겠죠? 이렇게 포장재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자, 백판지 생산량으로 업계 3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백판지를 만드는 회사가 원래 4개 회사였습니다. 한솔제지, 그리고 신풍제지, 그리고 깨끗한 나라. 여러분들 휴지 많이 쓰시죠? 그리고 이 세하 이렇게 있었는데 이 세하가 요 둘은 비슷합니다. 이 신풍제지가 철수했습니다. 백판지 사업에서. 그러면은 한솔제지 남았고 깨끗한 나라 남았고 세하 남았습니다. 이렇게 3개 회사가 백판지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한솔제지가 1등, 깨끗한 나라가 2등, 세하가 업계 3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 자, 코로나 19 바이러스로 인해서 백판지 수요 증가했죠. 음식 배달 음식 엄청 많이 시켜 먹지 않습니까? 그죠? 앞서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신풍제지의 신규 사업 철수로 영업 레버리지 효과 발생 말씀드렸죠. 여기서도 중요한 사항이 나옵니다. 자, 중국의 폐지 수입 금지로 국내 단가는 낮아졌지만 백판지 수요는 증가. 중국에서 올해 저희가 많은 폐지를 작년까지 중국에서 수출했는데 중국에서 안 받는다, 이제. 폐지 안 받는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공급은 엄청나게 늘어났죠. 공급이 늘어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폐지 단가는 떨어집니다. 그죠? 단가는 떨어지는데 이 백판지 수요는 증가합니다. 그죠? 단가는 떨어졌는데 수요는 증가했다. 그죠? 이 사이에서 발생하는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아진 겁니다. 그죠? 요것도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코로나 19 바이러스로 음식 배달 수요가 증가하면서 고수익성 식품 전용 포장지 2019년도에는 5% 상승했고, 그죠? 2020년도에는 10% 상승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지만은 그 이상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1,700원짜리 회사입니다. 세아가 1,700원짜리 회사인데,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1,000원짜리 회사라도 매출액이 적거나 또는 영업이익이 적자가 나거나 이런 기업은 소개시켜드리지 않습니다. 자, 이게 2019년도입니다. 이게 2018년도입니다. 전기, 전전기 나와 있으니까 그렇죠. 이거는 반기입니다. 2020년 1월부터 6월까지. 자, 모든 수치들이 증가합니다. 백판지 수요도 여기다 곱하기 2를 해야죠. 특수지 곱하기 2, 기타 매출도 곱하기 2, 합계도 곱하기 2를 하면은 이 모든 수요들이, 모든 수치들이 작년, 재작년의 범위를 훌쩍 뛰어넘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이거는 금융감독원에서 이제 6월달이 되면은, 6월까지 되면은 반기 보고서를 제출을 하는 상황인데, 그 반기 보고서에 제출된 내용이기 때문에 뭐 제가 임의로 작성하거나 허위로 작성해서 이렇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보시면은 분기 재무제표입니다. 매출액 꾸준하죠. 꾸준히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증가합니다. 자, 연간 재무제표를 보시겠습니다. 자, 과거에는 이제 매출이 많아도 영업이익이 발생하지 않았는데 매출이 계속 증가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영업이익도 뭐 2012년, 2017년도에는 부진했습니다만은 2018년도에는 100억을 넘었고 올해는 제가 말씀드립니다. 100억이 되고 200억이 되고 300억이 되는 거는 회사의 레벨을 up시키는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매출액도 이제 이게 7월 달에 추정을 한 거기 때문에 1979억으로 표시가 됐는데 하반기는 코로나 여파로 아직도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비대면 수요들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습니다. 자, 2천억이 넘어갈 것이고 영업이익도 274억으로 추정했는데 근 300억에 육박하지 않나라고 증권사에서 리포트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될 사항이 나옵니다. 자, 연간 재무제표에서 보시면 와, 이게 뭡니까? 부채가 5000%입니다. 1000%, 800%, 500%, 400%에서 올해 100%로 줄어듭니다. 부채 비율은 200% 이하면 괜찮습니다. 200% 이하면. 그죠? 근데 100%면은 굉장히 양호한 겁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왜 저런 현상이 발생되고 세하의 차트를 미리 보셨던 분들은 아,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는데 제가 꼼꼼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가 언제냐? 코로나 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주가가 다 떨어졌습니다. 비대면 수요가 증가하자 백판지 수요가 늘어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늘어나죠. 매출액도 늘어나고 수요가 많아지니까 아, 이 회사 좋아지겠다. 상장을 합니다. 조정기간 상승합니다. 조정기간 다시 상승을 했는데 자, 이 고점이 2,400원이었습니다. 이때 무슨 일이 발생을 하냐? 이 세아라는 회사에서 유상증자를 합니다. 유상증자. 주식 매매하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유상증자는 악재입니다. 악재. 그죠? 주주들한테 투자를 받아서 다른 거를 해보겠다 그러는데 누가 좋아합니까? 자, 이때 1,200원으로 원래 이 시중에 풀린 그 세아의 주식이 2,500만 주였는데 근 2,500만 주를 유상증자를 1,200원에 합니다. 주주의 입장으로서는 짜증나죠, 완전히. 그죠? 나는 2,300원, 2,400원에 가지고 있었는데 1,200원이 말이 되냐. 그죠? 그래서 주가가 급락을 하고 이 두 달 정도의 기간 동안 계속 내림세를 탑니다. 그런데 자, 유상증자를 해서 뭘 썼냐? 이 유상증자를 해서 돈을 갚았습니다. 돈을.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4분의 1로 줄어든 겁니다. 유상증자는 악재지만 유상증자로 회사의 리스크를 줄여버린 겁니다. 그리고 시설 투자도 했습니다. 그죠? 만일 이때 유상증자를 하지 않고 가만히 내버려 뒀으면은 현재 이제 주가가 1,700원인데 여러분들과 저는 이 1,700원에 이 주식을 만나지 못합니다. 3,000원이나 4,000원 정도에 만납니다. 이 업계 2위인 깨끗한 나라가 현재 한 5,000원, 깨끗한 나라가 한 5,000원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3,000원이나 4,000원이 만나야 되는 주식인데 이런 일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1,700원에 이 주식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유상증자 여파는 사라졌죠. 왜? 잘 썼습니다. 그죠? 빚 갚는 데 썼죠. 시설 투자했는데 잘 썼죠. 그러니까는 유상증자를 해도 나쁜 데 쓴 게 아니구나. 그래서 다시 주가는 상승세를 타고 있고, 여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코스피 코스닥 급락 시기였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전혀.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다가 급락한 이후에 다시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죠? 이 정도까지 충분히 가겠죠. 이유가. 그죠? 2,400원까지 충분히 가겠죠. 그리고 코로나 19 바이러스의 여파는 아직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업계 한 3위 3,000원 이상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세하. 그죠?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는데 제 의견에 동의하시는 분들, 그리고 제 분석에 이제 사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세하 주식, 세하 회사라는 주식 적극적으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